아, 게임 접고 싶다. 게임 접어도 됨?
못 잡음.
킹스캐년 일주일 아, 진짜.
그거 암?
뭐요?
팀 다운로드 하니까 네이버 웹툰도 못 들어감. 이거 맞음? 인터넷이 안됨. 다운로드 받느라. 이거 맞음?
나도 모름.
나도 잘 모르겠어.
It's hard for me to let go, but I think that I'm finally feeling good again. So hard 'cause I love.
왜 다 너프시키고 스킨 뽑는 거임? 이해돼?
얘네 맨날 방식 이러잖아요. 잠깐만, 나 이거 하면 안 되지.
That was enlightening.
어? 페파 Q에서 그 소리 안 나네 이제?
그래요?
Leaving my signature behind so everyone knows I'm really cool.
기다려봐, 나 이거 좀 하고. 그냥 업데이트 순으로 하나씩 하게. 일단 코스틱인데.
어? 페파 Q에서 소리 안 나.
코스틱. 어? 뭐야? 나 방금 ultimate 먹었는데 코스틱 너프된 거 맞음?
왜?
Ultimate 2개 먹었는데 85% 됐는데?
그거 궁게이지가 아니라 궁 데미지 아님?
아니에요. 시간도 3.5분으로 증가했어.
어차피 35% 차란 거 마찬가지잖아.
그냥 그건 고정인가? 퍼센테이지.
퍼센테이지 좀.
오케이. 그렇대. 나랑 적군에서 이거 가스 궁극기 맞아보실 분.
저요.
한 틱당 데미지 5로 고정이거든요, 이제? 아니, 그 코스틱 치고 막 코스틱 뭐 해야 될 거 아니야?
Breathe it in.
와, 데미지 너무 약하다. 피 별로 다는 느낌 안 들죠, 솔직히.
My vision is clear. My vision is clear.
이 정도면 들어갈 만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정도면 그냥 들어가 잡을만 할 것 같은데? 패스파인더 저자세 삭제.
I still see everything. I still see everything.
이거 내가 총 쏴볼게. 저자세? 뭘로 쏘지? 데미지 무난한 거 뭐 있냐?
아이고.
배우님 왜 이렇게 댕청해 보이지? 페파? <laughs> 아니, 가만있어봐. 11인데? 이제? <laughs> 아니, 댕청한 사람 둘이 있어. 존나 귀여운데? <laughs> 아우, 졸라 귀엽네 진짜.
<laughs> 뭐 하는 거야?
I'm back in action. Let's do this, brothers.
나 shield 좀 까줘요 이거. 빨리 총 써서 shield 까줘.
Taking fire, brothers.
어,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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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라고. <laughs> 그만하라고.
갱청 듀오.
아 진짜.
Shield up.
원래 이거 배터리 몇 초죠?
6초, 5초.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아 5초야 에바야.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Heal해봐요. 똑같아. 개빡치네 진짜. 돔 shield 다시 깔아드림.
근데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맞는 선택이었어.
I'm back. You guys miss me? Of course you did.
아니야.
Dome shield up.
라라가 너무 쓸모가 없었어 이것 때문에.
Recharging shields.
그건 맞는데 솔직히 이거 shield 자체가 아직도 좋잖아요. 좋기는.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근데 여기 솔직히 moving만 잘하면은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다가 shield 채울 수 있어서.
Back from a wee kip.
그건 봐라. 근데 이거 호라이즌 궁극기 cool time 뭐 2분에서 3분으로 증가했다는데 이건 뭐 알 수가 없고.
호라이즌이야?
네, 호라이즌 궁극기 cool time 3분으로 증가했음.
아, 걔는 궁이 좀 빠르긴 했어.
좀 좋은 거 치고 한 명 레버넌트 해봐요.
왓슨 그거.
한 명 레버넌트하고 한 명 미라지 해봐.
왓슨 피니셔. 이라지?
어, 미라지하고 레버넌트 해봐요. 배우님이. 나는 옥테인을 할게. 레버넌트 Q가 이제 미라지 그 뭐야 미라지한테 그 뭐야 Q 한 대 아니 날 죽이 어?
Oh, I'm down.
어, 날 죽여놔야 돼. 맞네. 그리고 살려줘봐요 미라지가.
Mirage here to save the day.
안 되네. 이거 어떻게 바로 알자마자 그냥 대가리 뚫어버리셨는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그냥 때리고 싶어 했던 거야.
<laughs> 자일 안 되네 진짜.
어, 잠만.
개빡치네.
그러면 Q 쓰고 나 Q 맞춰보자.
Sending out an enemy.
잠깐만.
Enemy's good looking.
다시 해야죠. 이래야 돼.
어, 그래도 남네. 분신.
은신 나오는데 H 안 되잖아요?
안 돼. 분신에 써보세요. 분신에도 통할까?
안 통하는데?
반짝반짝해. 레버 Q 맞으면 그리고 시야가 좀 많이 좁아졌네?
왓슨
Good to be back.
왓슨 피 차는 거.
I'm in trouble.
저희 선생님 진짜 개 코딱지만큼 차거든요 진짜로?
차고 있는 거야?
<laughs> 차고 있는 거야. <laughs> 왓슨 shield.
어디? 안 보이는.
체력바 보이잖아요 체력바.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쓸모없는데 진짜로? 이 정도면?
잠깐만.
I'm in trouble.
옥테인이 훨씬 빠름 진짜. 눈에 보여.
봐봐, 저 보이잖아. 나 뭐 이거
어, 쥐똥이다.
여기서 이제 궁극기 설치하면
Shush now. No more storms.
개빠름 인정?
어, 뭔가 아쉬운데? 어, 뭔가 아쉽지 않아?
아예 조금 더 빨랐으면 좋긴 하겠는데 좀 아쉽긴 한데. 데미지 13에서 11로 감소했는데 이거 full shot 한번 해야 되고. 몇 떠요?
88.
진짜로? 지브롤터 때려봐. 아, 지브롤터 한 명만 해봐. 한 명, 한 사람이. 72 뜨는데 지브롤터? 소름인데?
Hey, I'm getting shot.
맞아요? 맞죠?
맞네.
It was not my time.
I control it. It does not control me.
근데 잠깐만, 연사속도 좀 빠른 것 같은데? 엄청 빠르다. 마팁 연사속도 미쳤는데요, 선생님들.
I return to the hunt.
Here comes Gibraltar.
이 정도 속도면은 돔 shield 깔고 한판 할만하겠는데? 내가 돔 shield 던져줄 테니까 둘이 한판 해보실?
Shield up.
<laughs> 가만히 있어.
몰라. 뭐 아무것도 안.
그냥 6발 된 거고 이거 윙맨. Hipfire 탄착군 증가를 어떻게 해야지?
Taking the shot.
데미지 개센데 이거?
I'm getting shot.
햄록 nerf가 느껴지나 이거? 모르겠는디?
That was enlightened.
네. 아, 이거 되는지 봄? 해보게? 되네? 아직 되는구나. 대박.
하나, 둘, 셋.
Grappling.
아니 근데 이게 뭔가 드론이 느려진 느낌인데 방금? 원래 이속이 저러지 안 되지 않나?
봐봐, 봐봐. 드론으로 인공위성에. 어? 어, 드론은 이게 안 되네.
그거 막혔나? 쉴라 한번 해볼까?
Yep, sorry. We all need a bathroom.
막긴 했을 텐데.
Zipline time.
Getting my eyes in the sky.
드론 바닥에다 그냥 주차해봐요, 바닥에. 아니 <laughs> 움직이지 말고. <laughs>
It's hard for me to let go.
Hello, Sheila. Oh, they've never seen a girl like you. Get my turret out of here, mates.
움직이네. 안 되네. 막혔네.
So hard 'cause I loved you.
에이, 아깝다.
I'm recalling my drone.